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파트인데요. 아파트 벽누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벽누수, 벽누수, 벽에서 이렇게 흘러나오는 물. 오래됐죠? 왜 오래됐다고 말씀드리냐면 썩었잖아요. 오래되지 않았으면 썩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벽을 보면, 벽을 보면 특징이 있는 게 뭐냐면 곰팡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곰팡이가 있다는 건 뭐냐면 말랐다가 내려왔다가 말랐다 내려왔다. 방수 쪽을 의심할 수 있는 대목 중에 하나예요. 왜? 말라가니까. 말라가니까 그래요. 또 하나는 배관이, 배관이 터져서 문제가 됐어요. 그러면 마를까요? 안 마를까요? 배관이 이렇게 가다가 배관이 가다가 여기가 빵 터졌다. 그래서 물이 줄줄줄줄 흘러서 막 사방으로 퍼진다. 이쪽으로 새고 있어요. 안 말라요? 이런 색깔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배관이 터진다면. 왜? 계속 나오니까. 곰팡이가 안 쓸어요. 그리고 그 이렇게 가만히 놔둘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계속 흘러내리니까. 지금 요 모양을 보고 딱 깨달아야 되는 건 뭐냐면 오래됐다. 또 하나는 방수 쪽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이런 게 보인다면, 아, 우리 집은 배관이 터진 게 아니야. 윗집은, 그러니까 위에서 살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 아래 분들은 딱 인지하셔야 돼요. 아, 오래됐고 썩, 지금 썩고 있으니까 마르면 썩기 시작하거든요. 말라가면, 말라가면서 썩기 시작해요. 오래된, 그 우리 집은 방수 문제야. 누수탐지사를 불러도 되고 자가로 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거는 자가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이 모양을 보고 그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밑에 집을 봤죠. 이게 밑에 집이잖아요. 그죠? 밑에 집. 밑에 집이에요. 밑에 집. 여기 밑에 집이에요. 그죠? 밑에 집. 방수 문제 이다 판단. 그리고 밑에 집에서 봤어요. 어딜 보냐? 점검구. 이게 뭐냐면 화장실 보면 이제 위에 이제 위를 볼 수 있는 돔이라고 하죠. 돔. 뚜껑이 있어요. 뚜껑을 보고 열어놓고 본 거예요. 그랬더니 어디가 문제가 됐냐? 지금 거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이 풀렸죠. 요 부분이 꽉 조여져 있어야 되는데 풀려 가지고 여기 물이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다른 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좀 위인데 보통 배관의 이상이, 윗집에서 배관의 이상이 있으면 여기에 물이 맺혀요. 근데 이거는 여기에 맺혀 있죠. 왜? 여기가 풀렸으니까. 그래서 여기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 이게 이제 정확하게 나왔는데 윗집에서 문제가 있으면 여기, 여기가 문제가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천장에서 문제가 되고, 이거는 지금 여기가 문제가 됐던 거죠. 그죠? 이 안에 고무바킹인데 고무바킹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쉽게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면 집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아까 그 흘린, 흘린 부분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올라갈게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 바로 옆에는 화장실이 이렇게 있었죠. 그죠? 화장실이 있었고 배관이 여기에 있었었어요. 이렇게 배관이 터진 부분이 여기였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물이 흘러나오는, 그러니까 이 밑에 층에서 배관에 이상이 있으니까 옆으로 흘러나오는 형태가 된 거예요. 위에서, 그러니까 위에서 문제가 있으면 천장에 문제가 생기겠죠. 그게 아니고 이쪽에서 생겼다라는 거. 이것도 어, 자세히 살펴보면 이거는 그냥 하나의 샘플이다 라고 생각하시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런 누수 탄, 누수도 찾을 수 있다는 거, 자가로도 가능하시고요. 모르시겠다, 아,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호용누수탐지에 연락 주시면 방문 드립니다. 예, 오늘은 아파트 벽누수에 관련된 내용이었어요. 영상 보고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호용누수탐지는 매일 업데이트 되니까요. 호용누수탐지에서 강력 추천드리는 영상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유튜브인데요. 여기서 호용누수탐지 검색하시면 이렇게 매일 올라갑니다. 이렇게 영상들이 매일 올라가요. 제 얼굴 나오는 건 다 제 거예요. 여기서 이 누르시면 음, 이겁니다. 이거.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이거 끄고 누수탐지 잡아가는 방법, 이거를 알고 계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누수를 잡으실 수 있으세요. 강력 추천하는 영상이니까 꼭 보시고요. 그 외에 다른 영상들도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도 시청, 같은 샘플이 있으시면 같이 보시면 더 좋습니다. 매일 그리고 이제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보시면 나하고 같은 그 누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거라고, 거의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다른 영상도 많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